하루하루 내 몸이 달라져요. 누구나 아는 ABC 주스 말고 싱그럽고 상큼한 해독 주스 두 가지 소개해 드릴게요. 깻잎 바나나 주스는 항암, 항산화 작용과 면역력 강화에 좋은 주스예요. 깻잎은 밥상의 명약이라 불릴 만큼 좋은 식재료인데요. 주스로 만들면 더 맛있고 쉽게 많이 섭취할 수 있어요. 레시피는 간단해요. 블렌더에 생수, 요구르트, 깻잎, 얼린 바나나를 넣고 갈아주세요. 닌자 블라스트 전원을 누르고 보라색 불빛이 들어오면 스타트 버튼을 눌러주세요. 삼십 초 동안 강력하게 곱게 갈아줍니다. 완성된 주스는 깻잎의 은은한 향과 바나나의 달콤함, 요구르트의 상큼함이 어우러져 맛도 아주 좋아요. 베타카로틴, 비타민 C도 풍부해 염증 완화와 면역력 강화에 좋아 추천합니다. 두 번째, 사과 부추 주스는 간 해독에 효과적이며 만성 피로에 시달리는 분들께 강력 추천드려요. 블렌더에 생수, 요구르트, 부추, 사과를 넣고 갈아주면 완성이랍니다. 간단하지만 효과는 확실한 해독 주스입니다. 부추는 해독, 항산화 효과는 물론 몸을 따뜻하게 해주고 기력 회복에도 도움을 줘요. 닌자 블라스트는 뚜껑이 음영컵으로도 사용 가능해서 바로 마시기에도 이동 중에도 마시기 참 좋아요. 두 가지 주스를 번갈아 마시면 지루하지 않고 저속노화, 간 해독, 피로 개선에 큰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 모든 걸 가능하게 해주는 무선 휴대용 블렌더 닌자 블라스트는 지금 원 플러스 원 특가 공구 진행 중이니 필요한 분들은 꼭 확인해 보세요.